하겠고요.
예.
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건의 제한 사항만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. 그 이주자 택지 부지의 특화거리 조성과 면세점을 집적화하여 활성화를 도모하자는 취지의 제가 의견을 드렸는데 이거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뭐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시고요. 이 부분은 저희들이 LH하고 좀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 나가겠습니다.
예. 그 다음에 이 대규모 사업도 중요하지만 한옥마을이나 민속촌 또 환승객 유치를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 중에 방법 중에 하나가 한옥마을, 민속촌, 그리고 이제 세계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도 많은 돈을 안 들여서 조성하면 이제 파급 효과가 클 거로 생각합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실제적으로 차이나타운 하나만 가지고도 그 지역이 활성화된 거를 봤거든요.
네.
그래서 제안한 사항에 대해서 검토를 바라겠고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그 다음에 그 영종도 북단 준설토 투기장 주변 수상도시 또는 산업단지 계획도 지난번에 발표한 거를 이제 구체화시키는 과정 아니겠습니까?
네. 예, 지금 예, 저희들이 추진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.
예. 그 다음에 공항철도 인천역 경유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국가기관망, 뭐 철도 기반망 계획에는 아직 반영이 안 됐나요?
아직 반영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필요성은 있는 거죠.
그렇습니다.
그 평창까지 가는 거요.
예.
예, 그 다음에 이제 고속도로 통행료가 이제 조례가 거의 얼마 안 남았는데 지속적으로 그 연장에 대한 필요성을 다시 한번 주장을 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그 미단시티와 하늘도시를 잇는 그 해안도로 아시죠? 순환도로.
네네.
그거 개설이 시급한데요.
그것도 지금 저희들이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